태양전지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개인별 평가에 두 문제가 나오니 필기하면서 잘 들어주세요. 태양을 이용한 발전에는 태양열 발전과 태양광 발전이 있습니다. 태양열 발전은 태양열을 이용하여 물을 끓이고 이때 발생하는 수증기를 이용하여 터빈이라는 전기를 만들어주는 발전기를 작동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발전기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바로 전자기 유도라는 현상인데요. 이렇게 발전기 속에서 전자기 유도 현상이 발생하며 교류라는 특정한 방향성이 없는 전기가 생산됩니다. 태양광 발전은 태양빛을 태양전지라는 발전기에 비춰줌으로써 태양전지가 직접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태양전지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바로 광전효과인데요. 이렇게 태양전지 속에서 광전효과라는 현상이 발생하면 직류라는 특정한 방향성을 가진 전기가 생산됩니다. 태양열 발전과 태양광 발전은 차이점이 크니 잘 비교해 두세요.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태양광 발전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태양광 발전의 장점은 태양에너지라는 자원이 무한하고 연료비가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발전 과정에서 환경오염 물질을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장점 덕분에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고 있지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는 비싸다는 겁니다. 태양전지의 가격이 비싸서 설치 비용이 많이 듭니다. 두 번째는 장소와 날씨의 제약이 많습니다. 넓은 면적과 햇빛이 강한 지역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석유나 석탄 발전에 비해 발전 효율이 낮은 편입니다. 위에서 태양전지의 효율이 낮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실험의 주제인 태양전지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는 태양빛에 수직하게 태양전지를 설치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태양빛에 가까이 태양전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태양전지는 지붕이나 옥상에 설치하죠. 마지막으로 태양전지의 원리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림 유심히 봐두세요.
영상 속 설명을 유심히 들어두세요.
안녕하세요. 박정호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게시판에 올라온 질문 중에서 다음과 같은 질문이 있어서 보려고 합니다. 태양전지에서 전류가 어떻게 흐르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같이 태양전지에서 전류가 흐르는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를 다음과 같이 접합을 시키기만 해도 접합면에서는 내재된 전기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N형 반도체 쪽에는 전자가 우세한 거 알고 있죠. P형 반도체 쪽에는 양공이 우세합니다. 자, N형과 P형을 접합을 시키기만 해도 다음과 같은 마이너스와 플러스 사이에 나타난 전기적인 인력에 의해서 전자들이 접합면을 넘어서 이동하게 되어 있고요. 전자가 다음과 같이 이동을 한다는 것은 접합면에 전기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낸 전기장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다음과 같이 전자는 넘어와서 접합면의 아래쪽, 다시 말하면 P형 쪽에 마이너스의 극성을 갖게 되고요. 상대적으로 위쪽에는 접합면의 위쪽이 되겠죠. N형 반도체 쪽에는 다음과 같이 양공들이 우세한, 플러스가 우세한 상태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접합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기장이 형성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접합면에 형성되는 전기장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화살표 방향으로 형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를 접합을 시켜서 만드는 LED도 있고요. PN 접합 다이오드도 있고요. 태양전지도 있을 겁니다. 이와 같이 접합을 시켜서 만들기만 해도 이 접합면에서는 내재된 전기장이 형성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전기장 때문에 우리가 태양전지에서 전자와 양공의 이동되는 방향이 결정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태양전지로 들어가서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N형 반도체를 준비했고요. 아래쪽에는 P형 반도체 접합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빛을 쪼여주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라는 거죠.
빛을 받게 되면 전자들이 전도띠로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양공과 분리가 될 겁니다. 자, 분리가 되는 장소는 어디냐면 접합부에서 분리가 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접합부에서 전자와 양공이 분리가 될 텐데 이 전자들은 어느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느냐? 그렇습니다. N형 반도체 쪽으로 전자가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N형 반도체 쪽으로 이동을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접합부에 형성된 내재된 전기장 때문에 다음과 같이 전자들은 N형 반도체 쪽으로, 양공들은 P형 반도체 쪽으로 이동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N형으로는 전자가 P형으로는 양공이 이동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요. 자, 회로에 연결된 모습을 보게 되면 전자들이 나오고 있는 극은 마이너스 극이 될 거고요. 양공들이 나오는 극은 플러스 극이 될 겁니다. 따라서 저항을 통과해서 그림에 주어진 회로에서는 시계 방향으로 전류의 흐름 방향이 결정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태양전지에서 전자는 N형 반도체 쪽으로, 양공은 P형 반도체 쪽으로 접합부에서 분리현상이 일어나서 이동을 하게 되어 있고, 다음과 같이 회로를 통해서 전류가 흐른다. 거꾸로 얘기하면 실제로 이동하는 것은 전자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이 태양전지에서 전류가 흐르는 작동 원리 오늘 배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그 비밀은 어디에 숨어 있었습니까? 접합부에 숨어 있었던 거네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만화처럼 뿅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늘에서 뚝 떨어졌으면 좋겠다. 니꺼 내꺼 내꺼 니꺼 하며 옹기종기 앉아 손잡고 공기공기하고 싶다. 깍지 끼고 손가락 똑딱거리면서 날 안아줄 너. You're so lovely.
이상 태양전지의 특성 설명은 끝입니다. 수고했습니다.